생명을 해치는 모든 마음을 내려놓아라. 직접 죽이지 말라. 남을 시켜서도 말라. 어떤 방법으로도 어떤 핑계로도 해치지 말라. 부추기지 말라. 죽음을 보고 기뻐하지 말라. 힘없는 것 앞에서 더 부드럽게 말하고 더 천천히 움직여라. 작은 생명이라도 두 손으로 살피고 지나치지 말라. 말 한마디, 발걸음 하나까지 해치지 않겠다고 서원하라. 먹고 입고 즐기는 선택에 생명 존중을 새겨라. 상처 입은 존재를 보면 외면하지 말고 도움을 청해 주어라. 증오를 내려놓고 연민을 들이쉬어라. 연민을 들이쉬고 자비를 내쉬어라. 내가 살려낸 숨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는 믿음을 지켜라. 폭력의 고리를 끊고 보호의 고리를 잇는 사람이 되라. 자비로 선택하라. 공손함으로 행동하라. 지금 이 순간 생명을 살리는 편에 서라.